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그 배우니까 뭐 잔재주가 많겠죠.
네.
근데 재주가 많으세요. 좀 다정다감한 성격은 아니지만 좀 칼 같고.
오.
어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수연달입니다.
네, 선생님 오늘은 부부의 세계. 음. 선생님 드라마 잘 안 보시나요?
네, 드라마 안 봐요.
네.
<laughs>
이 부부의 세계란 드라마에서 이 굉장히 좀 젠틀한 젠틀맨 의사로 나오시는 분이거든요.
네. 네.
이무생 씨라고.
음, 몰라요.
네.
예.
천구백팔십 년생이고요.
팔십 년.
네. 음력으로 삼월 이십육일입니다.
네. 이십육 일.
네.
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그 배우니까 뭐 잔재주가 많겠죠.
네.
근데 재주가 많으세요. 좀 다정다감한 성격은 아니지만 좀 칼 같고, 어, 솔직하게 조금 늦게, 지금 마흔한 살이니까 배우치고는 좀 늦게 이제 뜨는 것 같아요.
오. 어, 네, 맞아요.
예.
네.
근데 연극을 하신 것 같아요. 예, 연극을 오래, 그러니까 이게 배우 생활 짧은 생활은 아닌 것 같아요.
어.
바로 그냥 갑자기 캐스팅이 된 게 아니고 연극이나 그런 거 활동을 하시다가 이쪽으로 데뷔를 하신 것 같고, 끈기도 있으시고, 예, 재주도 있으시고, 아무쪼록 괜찮으신 것 같은데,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끝나자마자 바로 후속작이 또 들어올 것 같네.
음. 음. 네. 네.
예, 끝나자마자.
음.
그러니까 전반기부터 지금 타고 간 운이 후반기까지 갈 것 같고, 지금 드라마는 하고 있지만 조금 있으면 영화도 섭외가 들어오실 것 같아요.
네.
네.
오. 그런 와중에 또 조심해야 될 건 또 짚고 가야겠죠, 선생님?
항상 우리가, 제가 항상 말하죠. 호사다마라고.
네.
예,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껴있어요.
네.
예. 결혼은 하셨나 아닌지 모르시죠?
네, 뭐 정확한, 네.
예. 근데 만약에 결혼을 하셨다면은 약간 부부 금슬이 약간 깨질 수가 있고, 결혼을 안 하셨다 그러면은 애인하고 약간 불화설이 조금 있어요.
네. 어.
예.
어.
그 부분만 오래 조심하게 되고, 그리고 주위 사람들 좀 신경 좀 쓰셔야 될 것 같아.
주위 사람들.
예, 그러니까 성격상 잘 챙기는 성격인데 괜히 오해를 살 것 같아.
음. 네.
예, 아, 이제 네가 좀 떴구나.
음.
아, 이제 네가 잘 나가는구나.
아.
아, 이제 연예인이네. 그런 말 안 듣게 조금만 좀, 좀 자중하고 조심했으면 올해는 잘 넘어가실 것 같습니다.
네.
예.
선생님, 부부의 세계에서 이분이 좀 그 굉장히 젠틀하고 어, 여성분들한테 엄청 자상하고 좀 이런 느낌으로 나오거든요.
음. 음. 어, 착한 남자.
네.
예.
근데 이게 실제 지금 사주를 보셨을 때 그거랑 좀 극중 이미지랑 좀 어느 정도 겹치는 게 있나요?
네. 착한 거.
착한 거.
어, 착하고 매너 있는 거.
음.
그런 거는 겹치는 것 같아요. 예.
음. 네, 선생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 예, 감사합니다.